캘리포니아 주 정부가 내린 자택 대피 행정명령이 다가오는 새해에도 계속 이어집니다. 당초 오늘 행정명령이 만료될 예정이었는데 중환자실 수용 여력이 여전히 영 퍼센트를 유지하며 추가 연장이 불가피했습니다. 이채은 기자입니다.
캘리포니아 주정부의 자택 대피 명령이 또다시 연장됐습니다. 명령이 연장된 지역은 모두 두 곳, 남가주 전체와 샌호아킨 밸리 지역입니다. 두 지역에 내려진 행정명령은 당초 오늘 만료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중환자실 수용력이 영 퍼센트를 유지하며 내일부터 행정명령이 사 주간 연장됩니다.
Three-week period uh, is now due to expire both in San Joaquin and Southern California, begging the question, uh, is it going to be extended? Well, pretty, uh, well, self-evident, zero percent capacity in San Joaquin and in Southern California.
주정부의 자택 대피령이 내려진 다섯 개 지역 가운데 나머지 세 개 지역은 내년 일월에 행정명령이 만료됩니다. 이 가운데 북가주 지역만이 중환자실 수용력 이십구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해 행정명령 연장 제외가 확실시됐습니다. 새크라멘토 권역과 베이 지역은 각각 내년 일월 일일과 팔일 연장 여부가 재차 심사됩니다. 이어 뉴섬 주지사는 남가주 지역, 특히 엘에이 카운티의 코로나십구 상황이 통제 불능 상태에 직면했다고 경고했습니다.
Uh, in Los Angeles County. Look at L A County alone, twelve to fifteen thousand cases a day, uh, just in the last
지난 수주간 만 명이 넘는 확진자를 내고 지역 병원의 구십육 퍼센트가 포화 상태에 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신규 응급실 환자를 병원까지 이송하기 위해 다섯 시간 이상을 대기해야 하는 상황까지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주정부는 내일부터 새로운 행정명령이 시작된 후 사 주 뒤에 연장 여부를 다시 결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사 주 뒤에도 중환자실 수용력이 십오 퍼센트 아래를 유지한다면 행정명령이 재차 연장될 거란 입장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채은입니다.